네, 지금부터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블랙밤으로 손으로 한 5분 정도 수기 마사지 부드럽게 해줍니다. 네, 이렇게 쇄골부터 또 이렇게 워킹 시작합니다. 가볍게 가시도록 하세요. 네, 조금 전에 보름달 했어요. 이제는 이렇게 반달입니다. 네, 살짝 떳떳이 이렇게 밀어줍니다. 따뜻합니다. 네. 그냥 부드럽게 밀어주고요. 네, 4번으로 이완 시작하겠습니다. 네, 4번으로 이완 먼저 시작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그죠? 네, 이완하시면서 경추 스트레칭 마사지 하겠습니다. 다시 이완 들어와도 됩니다. 자, 이완 동작 많이 헷갈리시죠? 자, 이렇게 부드럽게 잡고요. 좀 쳐주고요.
측면 이완 하시고 나면요, 이제 정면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면에서 또 이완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도록 하세요. 이렇게 부드럽습니다. 아주. 정면을 먼저 하시고 측면을 뒤에 하셔도 그건 관계가 없습니다. 자, 이마 쪽은 부드럽게 경쾌하게 풀어주고요. 내려가서 이렇게 정면으로. 자, 노젓기처럼 하시면 됩니다. 네, 건막 시작하겠습니다. 정면으로 두고요. 부드럽게 말아올리기 시작합니다. 네, 건막을 잡고요. 손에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 천천히, 정말 천천히. 자, 뱀부 끝을 좀 봐주시겠어요? 제가 이쪽에 손을 돌려가기 시작하면서 보고 있다라는 거죠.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한 곳을 세 번씩 이렇게, 그다음에 다시 한 곳을 세 번씩이니까 이렇게 잡으시고 측면 자, 보세요. 이렇게 말아서 옵니다. 천천히 천천히 눈 위에 왔어도 그대로 눈썹 위를 지나서 올라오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럼 두 번 나누었습니다. 자, 세 번 마지막에 나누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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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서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게 되고요. 이쪽에 오른쪽 편을 하시고 나면 왼쪽을 또 하셔야 되겠죠. 그럼 왼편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 얼굴 옆선을 따라서 건막을 잡는 것도 잊지 마시도록 하세요. 이것도 세 번입니다. 한 번, 자, 2등분이에요. 이렇게 나누었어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이에요. 눈 위에요. 네, 눈동자 위를 지나서 올라오면서 눈썹 꼬리 부분에서 이렇게 말아서 이렇게 천천히 오던 거. 모든 동작은요, 세 번에 이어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마지막 마무리가 다 되는 것이죠. 네, 팩을 하시기 전에요. 이제 팩을 할 거거든요. 맨 마지막에 전체가 끝났음을 알리도록, 예, 이 목 밑에 있는 거 진동으로 이렇게 잡아서 올려주는 동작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셔서 이렇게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해나갑니다. 예, 올려주시고 그 다음번에는 이제 팩을 바르시겠죠. 그죠? 로즈 젤을 전체적으로 가슴부터 여기까지 다 도포를 합니다. 고객이 약간
네.
네, 2번이죠. 경추에 고객이 팩을 하고 있는 동안에 경추에 따뜻하게 느낄 수 있도록 넣어드리고요. 자, 이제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네, 기립건 이완 살짝 양쪽을 올려줍니다. 복부를 보여드릴 수 없으니 복부에 오일을 도포를 하시고요. 2번에 따뜻한 뱀부를 예열을 해서 충분히 복부에 열을 넣어주시고 전체적으로 밀어서 위로, 밀어서 아래로, 그다음에 이렇게 한 번씩 지압하듯이 눌러주시는 거, 아주 간단하게 하셔야 됩니다. 복부는. 그리고 배꼽 열이 있어야 되겠죠. 진동 3번. 반달 예열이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어깨선에 넣어드리고요. 네, 여기까지가 조형건막 끝이 되겠습니다.